원래 말 점프하냐고요? 원래 말 점프하죠. 오이에 환약 또 얻었다. 아, 저 삐리데로 데로 딩딩 이 소리가 딱 나면은 환약 얻는 건구만. 장군이니까 등치가 크죠. 옛날에 강호동 같은 사람들이 장군감이니까. 말을 하나 더 사라. 절름발이 되면 갈아 끼게. 알겠습니다. 저는 이 물가에서 싹 다 죽이겠습니다. 저는. 자, 이 물 안에서 들어와. 너희는 죽음의 늪에 온 것이야. 여기가 바로 요단강. 내 말 어딨냐? 말아. 말. 말 불렀는데. 아, 아이씨. 말아. 말 어디 갔니? 말 난전 중에 뒤져버렸나? 아, 죽었나봐. 약간 옛날에 우리가 끼고 다니던 눈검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어쩌라고. 어, 이거 눈깔, 눈깔에 넣, 넣었다 뺐다 해야지. 시청자, 시청자분들 눈에다가 넣었다 뺐다. 어? 환약? 아, 인벤토리 때문에 환약이 안 들어온다고 지금? 헐. 무슨 그런 개 같은, 뭔 그런 개 같은 경우가 있죠? 바로 다 버려. 진짜예요? 와, 이순신 장군님 난리 났어요. 한 번에 포, four kill, quadra kill. 아, 순신이 형 quadra 미쳤어요.
경험치? 경험치 이제 하나만 더 잡으면 되네요. 한 명만. 한 명만 더 잡으면 됩니다. 자, 레벨업. 레벨, 레벨업! <laughs> 개 불쌍해. 어, 불쌍해. 아니지, 불쌍하지 않지. 이런 개놈들! 으아! 아이고. 끝! 됐어. 장군님, 신 이제 은퇴하고 싶사옵니다. 승마술 하나 더 올릴까? 아, 참자. 자, 가자. 잠깐만, 근데 순신이 형한테 좀 물어봐야 되겠다. 뭐야? 왜군? 이것도 왜군이랑 한번 싸워주고 이것도 신뢰 한번 얻어야 되겠구만.
자, 얇은 곳으로 점프를 뛰면 속도가 많이 줄지 않죠? 아이고, 이 왜구 새끼들이 이거 또 빨개 쳐벗고서 이거 또 뛰어오는 꼬라지 봐라 이거. 응? 또, 또 빤스 바람에 또 뛰쳐나와가지고 또 쇼하는 거 봐 이거. 야, 이거 잡아도 돈을 안 주지 참. 그 삼국지 파워업 키트랑 그냥 기본이랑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냐면 되냐면요, 원래 다 되는 거다? 이게 약간 어 뭐랄까 모든 기능이 원래 다 되는 게임인데 그거에서 기능을 몇 개 뺀 거예요. 일부러 일부러 기능을 몇 개 빼고 약간 살짝 호잡스럽게 이렇게 만든 게 바로 그냥 그냥 삼국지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말한 거 어, 그거를 다운그레이드 했던 거를 원래대로 다시 돌리면은 그게 삼국지 피케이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오! 얘들이 거지 같은 거 들고 있었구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면 편하죠. 게르파이 모자 이거 씌워줘야지. 게르, 게르파이 좀 잘 싸우니까. 우리 게르파이. 게르, 게르, 게르파이. 음. 순신이 형? 어... 딸하고 제가 영광을 가질 수 있을까요? 악화됐어? 아, 자네는 벌써 그녀와 얘기를 내 허락도 없이 그녀의 말에 대해 나는 그녀의 주녀 후견인이며 어, 나는 그녀를 위해 계획이 있고 집안 여자를 관리 못하는 남자를 내 등 뒤에서 하기, 이런, 제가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닌데요. 어, 지속적인 동맹관계를 맺으려면 어, 동맹 공부하는 우리 관습이지. 사실 나는 나에 따라 고려 적당한 신랑감을 찾고 있어. 제가 신랑감으로 생각할 수 있으세요? 그런 말은 이미 자네가 이미 그녀와 얘기를 했더군. 어, 쉣. 어, 선조 어디 있습니까? 한양 근방? 알겠습니다. 동료? 어, 동료 여기 가면서 대구 이런 데 들렸다 가면 됩니다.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타닝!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타닝! 어, 이십오 찍었어요 방금. 아, 근데 갑옷이 이게 중갑인가봐. 개무거워. 포르투갈 선언? 음, good. 아, 노예상인이 있군요.
또 요 조총병들, 일본 조총병들 이것도 다 팔아넘겨야지 이거. 아, 이쁘게 다 팔고. 시장에서 말 절름발이 되는 걸 어, 안 없네요. 경봉갑? 아, 멋없어. <laughs> 아, 이거 신발 다 팔까? 음, 파타보다는 빵 처먹어. 글쎄요, 내일 말고 한 내일 모레쯤 뒤지지 않을까 싶은데. 어이, 무투대회? 또? 어이, 좋지. 무투대회는 명예를 얻기에 최고의 작업장이죠. 명예 작업장이라고 불러도 손, 손색이 없죠. 아, 뭐야, 어디 갔어? 이런 나쁜 새끼. 기다려. 내 화살과 활을 들고. 아니다. 자, 제가 한 끗으로 피해볼게요. 어때? <laughs> 그 양쪽으로 분배돼서 싸우면 우리가 지는데? 우리 편을 공격한 걸 후회하게 해주지. 어, 종백이 형이다. 조졌다. 석천 종백이 형. 어! 자, 한 끗, 한 끗 차이로 피해보죠. 아! <laughs> 이런 개 같은 거. 짜란. 얘네들 싸워서 끝날 때까지. 아, 끝났네. 이 녀석들.
마치 한조와 메이 같은 놈들이었어. <laughs> 개뻘쭘. 겐디인가 정백이 형 끝을 봅시다. 아씨, 유니샤는 누구야? 누구야? 아, 신립의 나, 신, 신립의 나, 부인이야? 전투화를 안 파네. 자, 한양으로 가서 쟤 누구지? 너 노예상인 조총낭인 일본애고. 낭인들이 좀 잘 싸워. 어, 임꺽정이다! 호호호! 임꺽정! 당신을 존경합니다. 들어오시죠. <laughs> 임꺽정? 아니, 임꺽정이 있어? 전투말이 전투말을 이렇게 절름발이를 넣어가지고 고친 다음에 써야 되겠다. 한양에다가 공방 한번 만들어볼까? 오, 만원밖에 안 해? 오, 개싼데? 아, 또 선조 어디 갔어? 평양 갔나? 벌써 천도했나? 후이파 마을이 풀인 부대에게 약탈당했습니다. 다 잘 때 털었구만. 하여튼 풀인 양아치 저거. 싹 다 재워버린 다음에 그대로 털었구만. 나 이러다가 유성룡 부인, 부인하고 결혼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나는 오우 쉣, 다 팔 뻔했네. 오우, 오토매티컬로 팔면은 난리 났네. 다 팔리네.
말이 전투말이 말이야. 음, 뭐냐 이 칼은? 좀 거지 같은 거 좀 팔죠. 아, 가죽신은 또 언제, 언제 신을지 모르니까. 어? 쇼세? 쇼세가 뭐야? 난 가죽 부츠야. 얼마나 멋있어. 갓도 들고 있는 게 좋고. 응? 꺽정이형 능력치. 아, 맞아요. 꺽정이형 능력치 봐야 되죠, 참. 음, 맞아요, 맞아요. 잠깐만, 어우, 흑인인 줄 알았네. 유성룡의 아내야? 장모님이시구만. 음. 아, 선조 어딨죠? 한양금방? 음. 전체 캐릭터? 전체 캐릭터가 어딨어? 알림판? 여기? 캐릭터 정보 보기 아닌가? 영주들과의 관계. 권율이랑 마이너스 삼이네. 흠. 알림판? View all item. 와, 씨. 와, 아이템 다 나오네. 이거 옛날 아이템들 아니야? 찌바이핸더도 있네. 사실상 찌바이핸더보다 이게 더 좋군요. 플람베르주가. 다행입니다. 제일 좋은 칼 샀네요. 히든 말이 있어 여기? 뭐야, 그냥 손도 있는데? 손으로 막 싸대기 때리는 건가 봐. 공격 속, 공격 속도 백. 미쳤네. Weapon, armor. 잠깐만, 아머 중에 좀 멋있는 갑옷 뭐 있나 좀 보죠. 아, 이런 거 검은 갑옷 이런 거 좋은데요. 이걸 어디서 사, 어디서 파는지를 알아야지. 아이템 오지게 많네. 와. 어, 일본, 일본 거 갑옷도 다 있네. 응? 일본 거 갑옷도 다 있어. 아, 씨, 갑옷 일본 게 멋있는 것 같은데? 어? 늑대 투구?
잠깐만. 아, 말 여기 있다. 여기에 특수말이 있다고? 이건가? 군인 클래스가 있어야 된다는데? Guardian horse? 뭐 도격이 그렇게 높진 않은데? 적토마 같은 게 있긴 하네요. 내 말이 제일 지금 비싼 전투말인 것 같은데? 내